안녕하세요. 수원 시민 여러분. 아, 이번 나와 우리 그리고 함께 만드는 어, 휴먼시티 수원의 세 번째 강연을 맡게 된 어, 성공회대학교 교육대학원 원장 고병헌이라고 합니다. 아, 많이 힘드시죠? 어, 지금 뭐 전체 시국이 다 그런 이렇게 힘든 이런 상황인데, 어, 우리가 이제 이 인간의 삶을, 인간의 삶을 우리는 흔히 어, 대나무에 비유하기도 하고요. 또 북쪽을 가리키는 나침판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이 대나무가 성장하려면 마디가 필요하죠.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미끈한 대나무의 줄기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울퉁불퉁한 마디를 만드는 것이 쉽겠습니까? 매우 어렵죠. 그러나 마디 없이는 성장이 안 되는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리고 이 추운 혹독한 겨울에 그 간극이 더 이렇게 촘촘하죠. 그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이 시련이 혹독하니까, 시련이 혹독하니까 그 마디의 간극도 더 촘촘해지는 이런 겁니다. 또 우리의 삶을 방금 말씀드린 대로 어, 나침판, 북쪽을 가리키는 나침판이라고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 나침판이 북쪽을 가리키려면 진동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의 삶도 깨지고 깨우치면서 어려움 속에서 희망을 일구면서 이렇게 진동을 하면서 우리가 성장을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그 인간의 어떤 행복한 삶, 설레는 삶, 자존감 있는 삶, 이게 녹록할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지금 코로나십구 팬데믹처럼 또 이와 유사한 기후 위기의 이런 어떤 어, 막중한 이런 시국의 상황 속에서는 어, 마디 만드는 것이 더 힘들고 진동을 견뎌내는 힘이 어, 더 필요한 그런 시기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여, 제가 여러분 그 시민들하고 함께 생각하고 싶은 것은 마디를 만드는 그 힘을 우리가 가질 필요가 있는, 그리고 진동을 견디는 그 힘을 우리가 가질 필요가 있는 이런 어떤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잎이 어떻게 버티고 이 바람 어떻게 견뎌야 이렇게 아름다운 대나무의 마디가 생기는지를 우리가 존재로 이웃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 때, 또 이 쉽지 않은 진동을 우리가 어떻게 견뎌내면서 나 한 번밖에 없는 삶을 인간답게 설레며 살아갈 수 있는지를 존재로 보여줄 때 바로 시민 여러분, 당신의 존재가 어, 주변 사람들에게는 존재로, 존재가 희망으로 경험될 겁니다. 어, 이 수원시민 인문교양 아카데미가 바로 마디를 만드는 힘, 대나무의 마디를 만드는 힘, 그리고 나침반이 방향을 가리키기 위해서 견뎌야 될 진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 자신을 위한 이런 공부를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존재가 세상에, 주변 사람에게 희망으로 어, 어떤 그런 현실과 세상으로 경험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나와 우리 함께 가는 휴먼 시티, 그것은 바로 당신의 삶의 변화로부터 출발합니다. 여러분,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의 건투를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나와 우리
나와 우리
함께 가는
함께 가는
휴먼시티
휴먼시티
수원
수원.
수원.
수원.